그것도 알고 싶다의 덕보아름입니다. 자, 오늘은요, 쓸데없는 일에 시간 낭비하는 상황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쓰레기를 버릴 때입니다. 함께 보시죠.
아우, 잘 먹었다.
왜 그러는 걸까요? 그냥 이렇게 버리면 안 되는 걸까요?
자, 안녕하세요. 백종원이 아니고 백종원입니다.
턱발을 이렇게 시간 낭비할 때
검은 낙타.
그 시간에, 그런 시간에 맛집 찾아야지.
그런 시간에 맛집 찾아야죠. 자, 그 식당 어딥니까?
예.
자, 오늘은 포방터 시장에 있는 쭈꾸미 집인데,
예.
네.
솔직히 이 집이 다른 뭐 연돈이라든지 홍탁집에 비해서 조금 이슈도 덜 됐고 좀 많이 묻혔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뭐 혹시 여기 잘못된 거 아니냐, 계속 영업을 하고 있냐, 이런 궁금증을 가지신 분도 간간히 계셨는데,
네.
네.
조사를 해보니까 2호점을 부천에 있는 번화가에 내셨더라고요.
야, 완전 번화가죠. 네.
2호점 그 후기도 좀 찾아보니까 너무 맛있다.
예. 예.
여기 1호점에 와서 여기 사장님 또 한 분 계시니까 그 근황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려고 여기 찾아왔습니다.
자, 일단은 거두 정리하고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호점 지금 오픈했잖아요. 시국이 좀 안 좋긴 한데 좀 어때요?
거기도 이제 단골 손님들이 많이 이제 찾아주시더라고요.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이제 좀 걷기 쪽으로 이제 많이 가주셔서 저희도 오히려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드신 분들의 반응은 좀 어때요?
맛은 일단 여기랑 똑같아요. 저희가 숙성 양념장을 한 곳에서 만들고 이제 같이 나누는 식으로 하기 때문에 맛은 균일하게 똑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이제 반응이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쭈꾸미를 사실 매일 손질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날 되는 거를 웬만해서 판매를 안 해요. 그래서 손님들도 이제는 많이 알아주세요. 아, 여기는 당일 것만 파니까.
사실 우리 골목식당 나왔던 많은 식당 중에 엄청 인기를 끌거나 그런 식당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여기 옆에 홍탁집이라든지 연돈이 있어가지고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 좀 어떻게?
저희 여기서 이제 시작을 했을 때 저희는 이제 이슈가 돼서 외지인이 오는 것보다 한번 오신 분들이 이제 또 찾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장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여기는 동네에서 이제 동네 장사로 자리를 많이 잡은 것 같아요. 아마 그쪽도 이슈가 돼서 사람들이 오기보다는 그쪽에서도 이제 동네 장사로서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꾸준히 롱런할 수 있는 가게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 벌어들인 수익은 전액 사회에 환원한다는 말이 있는데 맞습니까?
전액 사원은 못하고 있고요. 아, 이거는 예, 참고인데 저희가 한 1년 반 정도 지금 이화여대 복지관에 기부를 하고 있어요. 음식으로.
이제 한 1년 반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시장도 같이 활성화가 되고 싶고 해서 여러 가지 좋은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음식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또 밥을 먹어야 되다 보니까 마스크를 좀 벗겠습니다.
네. 2호점까지 네, 이제는 브라더 쭈꾸미가 아니라 포방터 쭈꾸미의 그 맛을 또 보러 왔습니다.
달리기로 치면 둘이 연돈이랑 막 달려가 버리니까 묵묵히 뛰던 게 지금은 너무 부각돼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네. 월드컵 축구를 보면은 여기 포방터 쭈꾸미도 나름 잘하는 파라과이라든지 스웨덴 이런 팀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같은 조에 독일이랑 브라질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약간
view가 좋아.
왜 사람들이 또 열광을 하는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너무 맛있어.
아, 탱글탱글하다.
탱글탱글해요.
이거야.
야, 채소 그 미나리 향이랑 쭈꾸미의 그 탱글탱글한 식감이랑 와.
너무나 탱글탱글하고 신선하다는 느낌이 입에 들어가면서 어금니에서 아우성을 칩니다. 형, 이거 신선해.
이 표현은 좀 괜찮았어요, 저는.
고기도 있네, 고기도.
아, 저 오랜만에 오셔서 제가 서비스로 모든 사람을 넣어드렸어요.
아, 차라리 사리를 시키고 쭈꾸미를 서비스로 받았으면 대박이었겠네.
이런 멘트를 한다는 게 어마어마한 용기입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용기.
자, 미나리 올리고 콩나물도 같이 올리고 쌈무를 다 올려줘야 돼요. 김을 올려줘야 돼요. 예.
자, 먹읍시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그의 눈망울에 주고. 맵지 않은 상태에서 먹어봤을 때 맛있으면 민낯을 보는 느낌입니다.
아, 매운맛에 가려서 잘,
가려서 매운맛에 가려서 진짜 원래 그 재료의 맛을 못 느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매운데 맛있다?
화장 안 한 거예요, 지금. 속눈썹 안 붙인 겁니다. 굉장히 눈이 커요. 눈이 큰 친구인데 매운맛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네, 있죠, 있죠.
네, 끝에 약간 매콤한 맛이 올라와요.
마약 소스. 이 집의 시그니처.
한번 찍어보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자, 찍었습니다. 먹어보죠.
그냥 마요네즈 소스 같이 생겼는데 맛있다.
소스만 지금 딱 먹어보면, 어? 타르타르 소스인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뭔가 좀 달라요.
타르타르보다는 그것보다 좀 약해요. 센 강도는. 네?
아, 근데 잘 어울린다. 매콤.
매우면 매울수록 이 소스의 진가는 더 발휘된다.
맞아, 나와.
맞아.
저는 그 생각합니다.
아이, 김, 깻잎 이렇게 싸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혹시 이거 드셔보신 적 있으실까요?
여기 뭐예요? 안 눌러시오? 예전에는 볶음밥을 하셨는데 지금은 서비스로 준다고 합니다. 한 사람당 반 공기씩 볶아주신다고 합니다. 공짜로. 근데 이게 한쪽인 치즈, 한쪽인 날치알.
그리고 날치.
반반해서 볶아주십니다.
아니, 이거를 돈 받으시고 쭈꾸미를 서비스로 하면 훨씬 대박 날 텐데.
그러니까 이런 게 용기라니까. 이런 게 용기예요.
자.
이거를 날치알 자체만 먹어도 물론 맛있습니다만 남아있는 걸 같이 이렇게 좀 해서, 남아있는 걸 같이 이렇게 좀 해서 먹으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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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와. 양념 자체가 맛있으니까.
기본 양념이 맛있어서.
네, 맨밥만 넣어서 볶아도 그냥 맛있는 거예요. 자, 치즈 진짜 맛있구나.
둘 다 맛있는데 치즈가 약간 6대4 비율로 더 맛있습니다.
이런 상태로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한 속입니다.
성대모사 순위 매기면 우리나라 뒤에서 한 10번째 정도 돼요.
난 모르겠고. 아, 이거지. 와, 너무 맛있다. 어쨌든 저희가 너무 잘 먹었고 꾸준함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또 전하면서 되게 기분 좋게 먹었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 평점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4.5, 4.5,
4.6,
4.7 되겠습니다.
평균 4.6 되겠습니다. 와, 골목식당에 나온 식당 치고도 엄청 지금 높은 거예요.
4, 이행시 삼행시.
갑자기 비가 오지 않습니까?
에휴, 재밌겠다.
비가 오면 어때요? 우리 담백해지고 싶죠? 담백으로. 담백으로.
갑시다.
담백. 담.
담백으로 이행시 시키는 너는 참
100.
100개 맞자!
좋습니다. 100개 맞으면서 지금까지 맛 3위였습니다.
빨리 빨리 끝내. 계속 끝내.